이재명 대통령이 타임지와의 인터뷰에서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펀드 협상과 관련해 미국의 요구를 그대로 받아들였다면 내가 탄핵당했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발언했습니다. 최근 한미 간 협상이 난항을 겪는 이유가 미국 측의 과도한 요구 때문이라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 대통령은 취임 100일을 맞아 공개된 타임 인터뷰에서 지난달 한미 정상회담 당시 분위기를 이렇게 전했습니다. 미국은 3,500억 달러 투자 펀드의 상당 부분을 현금으로 지급하고 펀드 운용 주체도 미국이 갖는 방식으로 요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신 양국 간 관세를 25%에서 15%로 낮추는 조건이 붙어 있었습니다. 이 대통령은 미국 협상팀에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해달라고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는 예상보다 소통이 잘 됐다며 성과 지향적이고 현실적인 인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미국 측의 강경 요구를 견제하면서도 트럼프 대통령을 자극하지 않는 발언으로 협상 여지를 남긴 모습입니다. 타임은 이 대통령이 관세 협상 타결이 어려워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 문제를 더 많이 이야기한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를 노벨 평화상 후보로 추천할 의향이 있느냐는 질문에는 이 북한 문제에서 구체적인 진전이 있다면 그 상을 받을 자격은 트럼프 대통령뿐이라고 답했습니다. 남북관계에서 돌파구가 마련된다면 트럼프가 주역이 될 가능성을 열어둔 겁니다. 이 대통령은 취임 후 가장 큰 성과로 국내 정치 상황이 안정됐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또 한국 경제를 다시 성장 궤도에 올려놓고 국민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며 위기 극복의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K컬처에 대해서는 한국의 문화 역량은 오랜 시간 축적된 결과이며 앞으로 세계를 계속 놀라게 할 것이라며 한국 소프트파워 강화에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이번 발언은 한미협상이 단순 경제 문제를 넘어 한국 외교, 안보 전략, 남북 관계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한국 정부가 어떤 대안을 내놓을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과의 관계가 어떻게 전개될지가 관심 포인트입니다.